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걷는 즐거움. 거제의 일경인 해금강을 다녀왔습니다. 거제 해금강은 이천십팔 년 한국관광 백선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바다의 금강산으로 해금강으로 널리 부르고 있는데요. 지세포항에서 해금강을 거쳐 외도 보타니아 관람을 하니 약 세 시간 반이 소요됐습니다. 거제도에서 해금강 관광을 하고 외도까지 들어가는 유람선 코스는 여러 곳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인 지세포항을 통해서 유람선을 타고 해금강 관람을 하기로 했는데요. 최신식 이 층 유람선입니다. 승선을 하고 배가 출발을 하면 선장님이 설명해 주시는 유의사항과 설명을 들으며 갈 수가 있습니다. 해금강으로 가는 뱃길들은 장승포 유람선, 와현 유람선, 구조라 유람선, 도장포 유람선, 그리고 지세포 유람선 등 아주 다양한 경로로 관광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정한 시간 설명을 듣고 선상 위로 올라가는 것이 허용이 됩니다. 갈매기들이 어떻게 알고 따라오는지 바다를 가르며 가는 유람선 위로 수도 없이 많은 갈매기들이 날아오르며 사람들이 내미는 새우깡을 받아 먹습니다. 새우깡을 미리 준비하신 분들도 있고 유람선 내에서도 새우깡을 준비를 해 두셨네요. 저희가 탔을 때는 중국 관광객들이 많아서 아주 즐거워하며 갈매기들에게 새우깡을 든 손을 내밀었습니다. 해금강으로 가는 선상 여행은 날씨가 매우 중요한 듯 합니다. 날씨가 좋지 않으면 배가 출항하지 않을 수도 있고 하니 여행 전에는 날씨를 꼭 확인해서 배를 타야 할 것 같습니다. 이날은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별로 느끼지 못할지 모르지만 저희는 배가 많이 출렁거림을 느껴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매우 조심을 해야 됐고요. 너무나 많은 갈매기들이 날아다니면서 혹시 배설물을 머리 위나 우리 몸에 떨어뜨리지 않을까 염려를 했습니다. 염려를 한 대로 제 바지에 <laughs> 갈매기의 배설물이 묻어 있더라고요.
지금 우리가 향하는 해금강은 거제도에서 약 오백 미터 떨어진 무인도입니다. 지형이 칡뿌리가 뻗어 내린 형상을 하고 있다고 해서 붙인 갈도인데 바다의 금강산을 뜻하는 해금강이라고 널리 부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십 곳의 명승 가운데 강릉시에 있는 명주 청학동의 소금강에 이어서 두 번째로 명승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한 송이 부용이 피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부용은 연꽃을 얘기하는 겁니다. 세 개의 봉우리가 조화를 이루어 신선 같다고 해서 삼신봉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해금강에는 십자 동굴이라고 불리는 곳이 있는데요. 해금강 최고의 절경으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동굴 안에서 하늘을 바라보면 열십자 모양으로 보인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날씨가 좋거나 파도가 많이 치지 않는 날에는 그 열십자 가까이까지 유람선이 닿기도 하는데요. 저희가 간 시각에는 다른 배 한 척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는 그곳에는 진입하지 않고 외곽으로만 돌았습니다. 또한 해금강 절벽에 자리를 잡은 소나무, 천년의 세월을 견뎌낸 것으로 알려진 천년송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치 사자가 입을 벌리고 있는 듯한 형상으로 사자바위가 있고요. 또 이곳은 해금강은 일출과 일몰이 매우 아름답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해금강을 둘러본 이후에 외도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알고 나타났는지 아니면 사람의 손길을 너무나 탔는지 갈매기들은 당연한 듯이 유람선 위를 세차게 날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새우깡 맛에 길들여진 것을 보니 재밌기도 하고 또한 한편으로는 자연 생태계가 망가지지 않나라는 우려도 하게 되었습니다. 바다의 금강산을 멀리서나마 보는 게 매우 즐겁고 감사한 마음이 들었네요. 은영이가 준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사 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